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얘들 눈썰매 타는 것을 지금 현장에 와서 지금 사진을 찍습니다. 와, 한 폭의 그림입니다. 와, 재밌겠다. 와, 아빠도 타고 아이들도 타고 아주 추위를 이렇게 이기는 방법이 있네요. 썰매를 타면서 겨울을 지금 즐깁니다. 와, 멋있다. 멋있습니다. 여러분, 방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겨울을 아주 정면으로 맞닥뜨려서 겨울을 이겨냅시다. 추위를 이겨냅시다. 다 또 출발합니다. 자, ready go! 갑니다, 갑니다. 와, 와, 이 도심지에서 썰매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아주 눈썰매장을 만들어서 운영을 합니다. 여기는 내수변 공원 도안동이에요. 여기가 도안동이 아니라 여기가 어디냐. 아, 와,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아이들이 마음껏 지금 즐겁게 지금 썰매를 타고 있다는 사실이 참 좋네요. 바라보는 어른들에게도 기쁨입니다. 와, 날씨는 제법 춥거든요. 이야, 아빠랑 애기랑, 와, 만세. 여러분, 와, 아가, 아이고, 재밌어. 손 좀 흔들어. 와, 좋네요, 여러분. 자, 아빠랑 아기랑 아들하고 탑니다. 와, 추억의 한 페이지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글알TV 여러분, 밖으로 나오세요. 감사합니다.